네, 안녕하세요. 눌림입니다. 1월 14일 지금 11시 45분인데 11시 기준으로 차트 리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강의가 있어가지고 네, 빠르게 하고 정리했습니다. 0.26%에 18만 5천원, 6천원 정도 수익 났습니다. 오늘은 조선주죠. 조선주랑 유리기판 이 1등 주도 섹터로 왔고 1등주부터 보시죠. 현대힘스 보시면 오전에 이제 1차 피봇 뚫고 1차까지 안 내려오고 바로 2차 뚫랑말랑 하다가 바로 뚫어버립니다. 뚫어서 제가 이 친구를 매수를 했는데요. 저는 요쯤 여기서 지금 지지받고 있는 거 보이시나요? 여기서 그래서 여기 지지받는 거 보고, 그리고 섹터에서 1등주죠. 1등 주고 거래량도 지금 1000만 주가 넘죠. 1400만 주 지금. 그래서 한 번 더 들어갑니다. 들어가서 먹고 나옵니다. 차트를 보여드릴게요. 아, 얘는 아니고, 네, 보이시죠? 여기서 지지받는 거 보고 여기서 지지라인에서 팔고 팔고 그 다음에 네, 한 번 더 들어가고 팔고 또 들어갑니다. 왜냐면 너무 수익이 작게 났다고 판단을 해서 이 당시에. 그래서 근데 쭉 빠지길래 한 번 더, 한 덩이 더 해서 팔고 나옵니다. 그리고 지금은 내려가네요. 내려가고 여기는 지지라인이 여기로 잡혔네요. 여기서 한번 눌림을 주고 있는데 지금 여기도 한번 주고 여기도 한번 주고. 네, 일단은 이렇습니다. 그 다음에 2등주 1승이가 원래 얘가 1등주였는데 보시면 얘도 2차를 뚫고 2차 지지를 2차 찍고 바로 올리네요. 바로 올리고 지금 여기서 지지하고 있는 거 보이시죠? 지지해서 근데 얘는 2등주답게 뭔가 지지 라인이라고 설정한 곳에서 살짝 반등 주고 내려봅니다. 내려가는데 지금 이 라인 회복도 못 해주고 쭉 빠지고 있죠? 네, 세 종목 정도 떴을 때는 좀 웬만하면 1등주만 하시라. 근데 거래량이 1등주보다 많죠? 근데 많을 수밖에 없는 게 가격대가 얘가 1등주에 비하면 4분의 1 토막이거든요. 그러면 당연히 현대힘스만 하는 게 맞고 얘는 손절을 각오하고 들어가셔야 된다. 네, 그 다음에 3등주는 안 볼게요. 안 보고 다음 섹터가 유리기판 보시면 상승률로 보면은 ICD가 1등주인데 가격이랑 다 고려하면 필옵틱스가 1등주예요. 보시면 ICD 먼저 보시면 좀 애매하면 안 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보시면 들어 올리죠? 들어 올리고 지금 어디서 지지가 되죠? 한 이 정도에서 지지가 되고 들어 올립니다. 들어 올렸을 때 제가 여기 지지라고 생각하고 저는 요쯤에서 들어갔네요. 요쯤에서 들어가서 사고 팔고 그 다음에 요쯤 내려와서 사고 팔고 사고 팔고 그리고 여기서도 사고 팔고 마지막 네 번을 했습니다. 네 번을 보시면 재밌죠? 자, 여기서 보시면은 어제 강의 올려드린 것처럼 여기서 지지 라인을 확인했죠. 여기서 들어갔죠. 근데 살짝 수익을 줍니다. 그래서 팔아요. 파는데 너무 작게 파는 거죠. 그래서 아, 내가 두 덩이로 했으면은 요 밑에도 한번 대봤을 것 같다라는 지점에서 사고 또 팝니다.
다음에 최종적으로 여기 이 라인을 잡고 한 번 더 들어가요. 팔고. 그리고 얘와 마찬가지로 얘도 좀 덜 먹었다 생각해서 한 번 더 들어가서 또 먹고 나옵니다. 재밌죠? 그래서 ICD가 오늘 수익의 대부분이네요. 그 다음에 필옵틱스. 근데 얘가 필옵틱스보다 가볍기 때문에 1등주를 필옵틱스로 봐야 되나 모르겠네요. 근데 상승률로만 ICD가 1등이다. 그래서 얘는 시가를 지금 지지를 못 해주고 빠지죠. 빠지고 얘는 했으면 엄청 큰 손실이 났을 것 같네요. 그래서 100%는 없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넘어갈게요. 여기 한 덩이 한 덩이 했다고 치면 여기가 본전 라인인데 본전 라인도 없이 바로 그 밑에 있는 지지라인, 세 번째 지지라인인 피봇 1차까지 내려가는 모습. 이거를 했다면 오늘 엄청난 손실이 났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필옵틱스 보시죠. 얘가 훨씬 무거운 종목이다 보니까 안정적이죠. 그래서 보시면 2차를 뚫죠. 뚫고 한번 쉬었다가 2차 지지 받고 바로 반등. 그리고 고점 라인에서 전고점 라인에서 또 반등. 그리고 다시 내려옵니다. 내려와서 2차 반등. 그 다음에 시가 반등. 그리고 또 시가 반등. 살짝 이탈 후 반등. 보이시죠? 얘를 했으면 적어도 돈 잃을 일은 없었겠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2차 전지 지금 미국 화재 때문에 관련주들이 지금 보이는데 얘도 보시면은 시가를 찍고 바로 반등 나오죠? 근데 두 번째 자리죠. 여기가 두 번째 터치 자리인데 얘는 어때요? 지금 보시면 나락이죠. 얘는 그래서 웬만하면 첫 자리만 먹고 나오는 게 가장 좋습니다. 두 번째 자리는 손절을 각오하시고 들어가시는 게 맞아요. 맞고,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손절 각오하고 들어갔어요. 들어갔는데 저는 이런 경우 두 번째 자리부터는 바로 되지 않아요. 되지 않고 빠지는 걸 먼저 봅니다. 호가를. 그래서 빠지는 거 보고 매도세가 조금 멈춘다 싶을 때, 저 요즘 여기서 한번 들어갔거든요. 들어갔다가 여기서 바로 팔고 나왔어요. 살짝 반등 줄 때 바로 팔고 나오고, 근데 얘를 만약에 계속 가지고 있었다 그러면 나락이죠. 이거 반등 주는 척 하면서 얘는 했으면 한 덩이, 한 덩이. 근데 한 덩이를 추가 매수할 기회도 안 주죠. 여기서는. 그래서 살짝 반등 주고 여기서 한 덩이를 했다면 평균은 여기일 거고 평단가는 여기일 거고, 지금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까지 내려와요. 여기까지 세 번째 지지 라인까지 내려옵니다. 와서 여기는 또 지켜줍니다. 요 라인은 지켜주는데 지금 본전에서 빠져나오기 위해선 여기까지 와야 되는데 모르겠어요. 지금 그래도 거래량이 1000만 주고 하니까 모르겠네요. 이거를 계속 가지고 계셨다면은 그래서 한 번 더 찍는 것까진 볼 것 같은데 얘가 지금 주도 섹터는 아니죠. 제 기준으로 봤을 때는 아니기 때문에 좀 힘들지 않을까 싶은 마음이 있고, 제일 중요한 거는 첫 자리만 먹고 나오는 거. 여기서는 빠른 손절을 각오하고 들어가셔야 된다는 거. 그 다음에 어제 상한가 1등주였던 재룡산업 보시면은 오늘은 또 검색식에 전력설비 관련 얘밖에 안 떴어요. 안 뜨고 지금 시가를 바로 장식하자마자 내리고 피봇 2차를 다시 뚫는 척하면서 나락을 보냅니다. 나락을 보내서 1차까지인데 만약에 여기서 매수를 한다고 하면 얘도 전날 상한가기 때문에 대놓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매도세가 멈추는 지점까지 한번 기다립니다. 대놓지 않아요. 하고 올리는 거 먹고 빠져나오거나 아니면 여기 하고 좀 빠질 때 2차 매수 요런 지지라인에서 한 덩이 먹고 본절 매도하거나 약수익으로 빠져나오거나 이런 식으로 운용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그다음에 오늘은 좀 여러가지 섹터에서 돈이 들어왔네요. 들어오고 얘도 이 정도에서 계속 지지를 받고 있는 모습. 얘는 한 번, 두 번, 세 번까지 주네요. 네 번은 안 된다 라고 지금 나락을 보내고 있죠. 그래서 여기까지 내려오면 한번 반등 주지 않을까 싶은 게 제 생각입니다. 얘는 조금 안 좋은 기억이 있어서 얘는 봤는데 좀 살까 말까 엄청 고민했어요. 요 라인에서. 근데 얘는 좀 안 좋은 기억이 있어서 얘는 패스했습니다. 패스했고, 이러한 경험들 때문에 얘를 패스를 하는 거죠. AMD, 어제 저한테 수익을 줬던 AMD도 보시면 시가까지 빠지고 더 빠집니다. 근데 여기서 약간 반등 나오는 거 보이시나요? 살짝 반등 주고 다시 내리꽂고 다시 회복했다가 빠지고 회복 빠지고 회복했다가 1차까지 갑니다. 그리고 다시 시가까지 빠지고 돌파 실패, 다시 지지. 얘도 돈 잃을 일은 없을 만한 종목이었네요. 하지만 못했습니다. 그리고 한창 미 대선 때 제가 얘로 많이 먹었었는데 얘도 보시면 오전 초반에 여기서 지지를 받는 모습을 보이네요. 보이고 올리고 살짝 올리죠. 이게 1% 이상 올려버리고 다시 내려꽂는데 쭉 빠집니다. 그때 좀 최소한 한 2% 3%는 올려줘야지 두 번째 때 할까 말까 하는 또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얘 같은 경우는 그런 생각도 안 들게끔 만드는 그렇죠, 차트였죠. 그래서 쭉 빠지다가 다시 회복을 해주네요. 회복해주고 좀 빠지는 척 하면서 다시 올리고 아까 요 라인에서 다시 지지가 나오는 모습. 근데 이때 쭉 가는 게 아니라 또 힘이 없어져서 또 쭉 빠집니다. 얘는 모르겠어요. 다시 끝까지 빠지지 않을까, 아니면 다시 반등 나오거나 이쪽이 더 가까울 것 같은데, 아무튼 이렇게 됐고 저는 매매를 하진 못했습니다. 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